좋아, 좋아. That is kind of you라고 하면 더 좋아요. 아, 그래? 알겠어요. 게이트웨이가 B형 4.5 맞아, 맞아. 아씨. 아, 여기. 이런데 길막 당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좀 넓은 데서 사냥해야 돼, 얘네들은. 아, 타변 개새끼야. 그만 따라와. 형 혼자 사냥할 거니까. 이 채금 먹은 새끼야. 니 신고한다. 자꾸 귀찮게 하면. 어? 감옥 갈래? 넌 지금 범법자라서 임마. 한 번 더 신고 당하면 무조건 감옥이야, 임마. 이 새끼, 어? 한국인한테 신고 당해보고 싶나? 나는 임마 신고 한 번도 안 당해서 존나 착해. 운영자 나 착하게 보고 있단 말이야. 아, 타변이한테 <laughs> 야, 긴말로 <laughs> 타변이한테 꺼져 go away 하면 <laughs> 저 새끼 감옥 간대. 야, 진짜 아니야? 야, 일로 와봐라. 야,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보자. 야, 일로 와봐. 진짜야? 야, 범법자 존나 불쌍하네. 미국 바라면서. 야, 그냥 일반인이 범법자 새끼한테 go away 이러면은 감옥 날라간대요. <laughs> 진짜냐? 어, 존나 불쌍하네. <laughs> 진짜. 와, 게임 할맛 안 나겠다, 진짜. 와, 숨어 다녀야 된대. <laughs> 와, 개꿀팁이다. 와, 야, 진짜 미국 바람 오지네. 와, 엄청나다, 진짜. 형, 같이 사냥하고 싶어요. 빨리 와. 어, 개웃기네, 진짜. 야, 미국 바람에서 진짜 게임 착하게 해야겠다. 아, 진짜, 진짜 게임 착하게 해야겠다. 와, 무섭네. 아, 채금 그거 운영자가 주는 게 아니라 유저 중에 판사가 있는데 걔들이 주는 거라고? 야, 그럼 걔 판사가 아무나 줄 수도 있잖아.
나 지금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잠수 태워 놨어. 잠수 태워 놓는 중. 타변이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잠수 태워 놓고 있대. 야, 채금 그거 얼마나 있어야 되는데. 개새끼야님, 네, 한 개 감사합니다. 15일? 헉, 최대 2만 분 동안. 와, 꺼비님 감사합니다. 최소 333시간이래. 와, 채금 진짜 잔인하다. 아, 진짜 미국 바람에서는 나 착하게 살아야겠다, 진짜. 욕도 안 해야겠다, 진심. 와, 진짜 거의 뭐 쓰레기 취급당하네. 진짜 미국 바람에서는. 와, 아, 버프 좀 받고, 피 좀 채우고. 풀피, 버프, 오케이. 야, 니들도 그냥 새로 키워라. 나 그래서 고구려 최고 길드, 타이거 길드, 강퇴당함. 아, 타변이 범죄자 돼가지고 고구려 최고 길드 강퇴당했대. 아, 새끼 존나 불쌍하네. 형이랑 사냥하고 싶은데 타변 이 새끼. 야, 무도나 그냥 새로 키워. 벽 플레이 해야겠다. 아, 토끼 너무 세다. 도사 필요하십니까? 어, 도사 필요해. 좀 키워서 좀 같이 사냥 좀 하자, 얘들아. 나 너무 고독하다, 진짜. 웅담 빨면서 사냥하기 힘들다, 진짜.
26이니까 스킬 배울 수 있는 거 아님? 아, 그러게. 스킬 배우러 갑시다, 그래. 북쪽. 오케이. 형, 나 무돈이 감옥 보내는 거 영상 땄는데 그거 유튜브 올려줘. 무돈이 감옥 보낸 걸 영상 그거 재미도 없어 그거. 미국은 대화 아무도 안 해. 지금 여기 사람이 다 잠자는 시간대예요. 이제 사람들 눈 뜨고 아침밥 먹고 백수들 접속하는 시간대입니다. 지금 미국 시간대가. 아, 나 맥스 칼리버 끼고 싶다. 저 언제쯤 낄 수 있을까? Wooden saber. 이거 쓰레기네. 버려. 목도네. 자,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나 기술 배울 거 많네. 즉발님 감사합니다. Shadow figure. You are ready. 준비됐다. 도토리 100개. Red fox. 빨간 여우 털 10개. 아씨. 야, 도토리, 야, 타변아, 도토리 10개랑 빨간 여우 털 좀 줘봐. 아, 너 안 할게. 안 할게. 감옥 안 보낼게. 좀 줘. 도토리 100개랑 빨간 여우털 10개. 도토리 100개랑 빨간 여우털. 빨간 여우털 10개. 아, 나 존나 많네. 정리 좀 해야겠다. 도토리 100개. 빨간 여우털 10개. 다음에 오늘 마법 다 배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다음. 다시 방송하는 건가요? 아이고, 요즘 평일 월화수목 저녁에는 방송하고 있습니다. Ignite 오 도토리 Ignite 도토리 30 토파즈 2개 라이트 여우털 1개. OX 이벤트 다다음 주에 다시 한대요. Rodent. Rodent.
도토리 80, 토끼고기 110개. 오케이. 이거는 지금 배울 수 있겠네. Rodent 토끼고기 10개 있나? 오케이. Rodent 배워보겠습니다. Rodent. 어? 왜 안 배워져? 도토리 한 개 부족하다고요? 아, 맞네. 아, 이거 완전 옛날 바람이랑 똑같은데요? 옛날 바람도 레벨 99 마법도 도토리 무조건 필요하잖아요. 완전 이거 완전 옛날 바람이네. 도토리 무조건 필요해. 무슨 마법을 배우던 옛날 바람도. Set trap. 이건 바로 배울 수 있겠다. 아까 구글에서 얻은 거. 오케이. Set trap. 덫 설치 배웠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Dart trap. <clears throat> 이것도 바로 배울 수 있다. Dart trap. 덫 설치 배웠습니다. 형, 도적 길드의 입구에 던져놨어. <laughs> 보자. <laughs> 이 새끼 존나 불쌍하네. 어, 그래. 타변아 고맙다. 이 새끼 진짜 범죄자의 인생 존나 불쌍하다 진짜. 와, 범죄자의 인생 진짜 불쌍하네. 그래. <laughs> Shadow figure. 야, 진짜 존나 불쌍하다. 아, 님들 이거 봐봐요, 지금. 지금 무돈이가 채팅 금지 먹었는데 무돈이가 방금 이야기 했는데 자동으로 뜨는 단어 문장이거든요. Just say go away and I will be take away from here. Go away라고 말하면은 제가 꺼질게요. 존나 너무 굴욕적이다 진짜. 너무, 너무 잔인하다 진짜. 미국 바람. 아, 진짜 너무 잔인하다 이거는. 자존심 존나 상한다 진짜. 이거 <laughs> 진짜. Go away라고 말하시면 조용히 꺼질게요 이 말이잖아. 와, 진짜 미국 바람 좀 잔인하다 진짜로. 와.
외국에 미국 바람 한 사람 있긴 있냐? 많아요, 많아요. 153명입니다. 지금 사람들 계속 쌓이고 있어요. 어떻게 하길래 저걸 당해? 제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타변이의 썰을. 자, 타변이가 미국 바람을 해서 깝치다가 외국인들한테 돼지로 변신해서 그 한국에서 항상 하던 짓 있죠. 예. 되떡 행위를 하다가 타변이가, 밑에 돼지고기, 이 되떡 행위를 하다가 미국인들한테 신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새끼가 지금 채팅 금지를 당했어요. 채팅 금지를 당해가지고 타변이가 무슨 말을 하면은 내용이 이렇게 뜹니다. 꺼져! 라고 말하면은 조용히 사라질게요. 이런 말이 무조건 떠요. 채팅만 하면. 그러면은 이제 한국 바람에서 얘가 비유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꺼져! 이 새끼가 채팅 금지 범죄자가 된 거죠. 한마디로. 범죄자가 된 상태에서 주위의 사람이 꺼져! 라고 말하면 이 새끼 그냥 바로 감옥으로 날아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무돈이가 그런 상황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Go away. Away. 보이셨죠? <laughs> 진짜 미국 바람 존나 무섭다 이거. 진짜 이거 존나 무섭다 진짜. 이거 너무 잔인하다 진짜. 존나 슬프다. 와. 야, 미국 바람에서는 게임 착하게 하자 얘들아. 여기서는 우리 패드립 치면 안 돼. 진짜로. 아, 아, 진짜. 야, 그 면회 가자고? 야, 감옥 어딘데? 감옥 위치. 감옥 위치 어디야? 감옥 위치 어딘데? 형, 근데 그게 바로 옆에 붙은 유저만 인 거 같음. 감옥 못 들어가. 아니, 구경도 못 가, 감옥? 이게 감옥 들어가면은 무조건 15분 동안 갇혀 있어야 된대요. 감옥 갇혀 있는 시간이 15분이래요. 아, 그래? 그냥 갈 수 없는 공간인가 보네, 감옥은. 아, 존나 불쌍하다, 진짜로. 야, 나 진짜 미반은 일단 좀 착하게 살아야겠다. 독방 사진 보내줘봐, 그래. 아, 우선은, 네. 오늘, 오늘 바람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밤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레벨 30 찍도록 하죠. 그럼 이만.